정부가 다음 달 6일을 임시 공휴일로 확정했습니다. 나흘간의 황금 연휴를 반기는 분위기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적지 않아서 임시 공휴일 지정 시기와 운영 방법에 보완이 필요해 보입니다. 김은혜 기자입니다.
5월 6일이 임시공휴일로 지정되면서 나흘간의 황금 연휴가 생겼습니다.
원래 좀 쉬려고 했었고요. 원래 연차를 내놨었는데 이제 그 공휴일 되니까 연차를 이제 아낄 수 있으니까 좋죠.
유통업계는 특수를 기대하고 있고 여행업계에도 문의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여행객들이 수요가 급증하고 있고 많이 문의를 하는 추세지만 지금 5월 4, 5, 6일 날 출발하는 그 연휴 때 상품은 벌써 한두 달 전에 조기 마감된 상태입니다.
하지만 임시공휴일이 대기업과 공공기관을 위한 잔치라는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 중소기업중앙회 설문조사에 따르면 10곳 중 3곳만 쉬겠다고 밝혔고 영세 소상공인과 서비스직 종사자들에게도 그림의 떡인 건 마찬가지입니다.
이번에는 저희가 또 계획한 게 있어가지고 그날 미리 잡아놓은 게 있어서 같이 협조해서 하는 걸로.
갑작스러운 공휴일 지정에다 각종 할인 혜택만으로는 내수진작 효과를 기대하기엔 빈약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고 병원에 간다면 평일보다 30에서 50% 비싼 휴일 진료비를 부담해야 하기도 합니다.
심지어는 반감을 넘어서서 박탈감 같은 국민임에도 불구하고 국가에서 임시공휴일이라고 결정을 했지만 쉬지 못하고 일을 함으로 인해서 이중적 고통을 좀 시달리는 거죠.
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누릴 수 있고 휴가 계획도 미리 세울 수 있도록 임시공휴일 지정을 더 일찍 하는 등의 제도적 보완이 필요해 보입니다. MBC 뉴스 김은혜입니다.